안녕하세요, 박미영 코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전에 박미영 코치님 탁구를 치신 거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아서요.
네네.
질문을 몇 가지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미영 코치님 그립을요 조금 다른 선수들하고 다르게 잡는 것 같은데 어떻게 잡는지 한번 설명을 조금 해주실래요?
어, 저는 조금 이제 다른 선수들이 바깥으로 좀 잡는 게 이- 있기는 한데 저는 약간 좀 안쪽으로 잡는 편이에요.
아,
왜냐면 이제 커트도 해야 되고 이제 공격도 해야 되니까 너무 까서 잡는 것보다 약간 조금 안쪽으로 잡는 편이고, 약간 네.
안쪽으로요? 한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세요.
약간 음. 자, 그립이 약간 이렇게 까지는 그립이 아니라 약간 좀 안쪽으로 들어오는 그립이에요.
음,
자, 보시면 자, 커트도 해야 되고 공격도 해야 되니까 약간 그립이 안쪽으로 조금 잡혀있는 그립이에요.
음, 세 번째 손가락이 조금 올라온 것 같네요.
네.
아, 안으로 잡으시는구나.
네네.
네. 네. 박미영 선수는 수비니까 어, 커트볼을 항상 칠 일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네. 커트볼 드라이브를 상당히 많이 걸 것 같아요, 일반 선수들보다.
네.
그럼 커트볼을 잘 거는 뭐 비결이라던가 이런 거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어, <laughs> 비결은 <laughs> 글쎄, 일단 어, 자세가 일단 좀 낮아져야 되는 것 같고요. 이제 커트를 하고 난 다음에 좀 이제 바뀌는 동작에서 자세가 조금 더 낮아진 상태에서 밑에서 이제 올리는 스윙으로 조금 이제 자세를 잡아보면, 자, 대부분 그냥 걸 때는 이 자세로 걸- 이 자세로 건다면 조금 더 낮아진 상태에서 밑에서 올라오면 조금 더 드라이브가 이제 거는 그 자세나 이런 게 공이 좀 더 이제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세가 낮. 음, 아. 네. 근데 미영 코치님이 그 공격 선수보다 더 좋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laughs> 네, 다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죠? 그리고 어, 체구가 작은데 상당히 공이 크게 날라와서 상대방이 되게 무서워하는 그 공을 크게 보내는 선수로 되게 유명했어요.
음.
공이 대포알처럼 날라왔거든요.
아, 그랬었나요?
그거는 왜 그런 걸까요?
어, 드라이브를 걸면서 조금 짧게 드라이브를 거는 것보다 좀 길게 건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상대가 좀 받기에도 조금 크게 보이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 탁구대를 길게 맞추는 느낌인가요?
네.
끝에 맞추는 느낌으로?
어, 그렇죠. 아무래도 이렇게 스윙이 짧아지거나 하면 공이 조금 이제 짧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이제 조금 낮춰진 상태에서 테이블 좀 길게 떨어지게끔 주니까 상대가 이제 조금 공이 무겁게 느껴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공이 되게 길게 떨어져요. 미영 코치님 공은.
음.
그러면은 어디를 보고 드라이브를 걸거나 스매싱을 하는지 그, 그 지금 거기가 상대 탁구대라 그러면 어느 쪽을 보고 거세요? 흰 선 보고 거세요?
아, 드라이브를 채, 걸 때는 한 이 정도 떨어지는 위치를 한 이 정도로 봐야 되는 거죠.
아, 거의 끝이네요.
네네. 거의 이제 길게 떨어져야지 상대가 이제 약간 물러나면서 받게 되니까 조금 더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럼 길게 보고 치는 게 팁이네요.
약간 좀 그렇죠.
아, 대포알처럼 보내는 비결은 길게 보고 치는 거네요.
<laughs>
네. 뭐야, 평면 라바랑 받았을 때랑 숏으로 막 받았을 때도 힘을 팍팍 줘서 잘 거시던데 혹시 그 맹공 드라이브 걸 때랑 숏볼이 약간 깔리는 볼 드라이브 걸 때 차이점이 혹시 있나요?
어, 약간 민공을 걸 때는 공을 약간 이제 좀 밀면서 이제 회전을 시키기는 하지만 약간 밀면서 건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야 되고, 이제 숏볼이 조금 깔리게 되면 밑에서 약간 챈다라는 느낌으로.
음.
음.
약간 그렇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이 힘이 더 많이 들어가니까 공에, 공이 조금 더 묵직하게 더 회전이 많이 돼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엄청나게 그 힘을 잘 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건 타고난 건가요? 연습을 통해서 이루어진 건가요?
어, 그거는 이제 연습의 결과지 않을까요? <laughs> 많은 노력에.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잠시만요.